그 모든 신앙 여정 속에서 반드시 매일 점검해야 할 중요한 항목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은혜입니다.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의 은혜 수치가, 그리고 은혜 수치의 이상 신호가 켜져 있습니다. 첫 번째 이상 신호는 공로주의의 위험입니다. 은혜를 망각하면 신앙은 공로로 변질됩니다. 둘째의 이상 신호는 의무감의 짐입니다. 은혜를 망각하면 신앙은 곧장 의무로 변질됩니다. 신앙생활이 기쁨이 아닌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의 이상 신호는 비교의식의 독입니다. 왜 우리는 은혜 수치를 매일매일 점검해야 할까요? 그 이유는 은혜는 쉽게 잊어지기 때문입니다. 은혜를 다시 점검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은혜는 계속 확인해야 하는 항목이기 때문입니다. 은혜를 다시 점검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은혜가 떨어지면 신앙 전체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. 혈압 수치나 당 수치가 무너지면 온몸이 위태롭듯이 은혜 수치가 낮아지면 신앙 전체가 위험해집니다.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의 은혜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